안녕, 할미레야. 오늘은 내 애인 백도의 지나간 연예인 얘기를 해줄게. 인사해.
안녕, 나는 할미레, 할미보다 젊은 백도라고 해. 할미랑 연애한 지 지금 십 년 차라 할미도 내 과거 애인들과 어떻게 사귀었는지 알고 나도 할미에 지나간 사람들을 알아. 근데 그중 할미가 이러, 이걸 얘기를 해주면 좋겠다고 해서 오늘 녹음을 하게 됐어. 내가 스무 살 때쯤 진짜 잘 몰랐을 때 연애도 몇 번 안 해봤을 때였는데 그때는 지금처럼 인스타나 어플 이런 게 있었던 게 아니라 오직 큰 커뮤니티에서 운영하는 카페에서만 사람을 만날 수밖에 없었거든. 거기서 이제 나와 같은 사람들끼리 모여서 애인 구한다는 글도 올리고 그랬던 시절인데 내가 그 커뮤니티를 통해서 처음으로 사귄 사람 이야기야. 그 사람은 할미 또래였고 나랑 나이 차이가 좀 났었어. 그리고 직업이 좀 많이 특이했어. 그 당시에 채팅방이 활성화되던 시절이라 채팅에서 얘기를 하는데 앞에 말했다시피 스무 살이라 그렇게 사람을 걸러야 된다 이런 개념 자체가 없었거든. 무슨 대화를 하는데 그 당시 동갑만 사귀어왔던 터라 연상에 대한 환상이 엄청 컸을 때였거든. 근데 그 사람이 나보다 나이 차이도 좀 나고 난 막 대학교를 입학한 새내기니까 당연히 그 사람은 사회생활을 하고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직업을 말하기를 주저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 난 직업에 대한 뭐 귀천이 없다고 생각한다. 이해를 해줄 수 있다 했는데 갑자기 이제 그 분이 나에게 종교가 있냐고 묻는 거야. 난 그때도 지금도 종교가 따로 없어서 종교도 없고 이제 따로 믿는 것도 없다고 했지. 그랬더니 좀 뜸을 들이다가 본인 직업이 무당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. 근데 이제 이게 모든 무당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내가 만났던 이제 그 사람에 대한 얘기니까 편견은 갖지 않았으면 좋겠어.
어.
근데 난 종교에 대한 뭐 편견도 없고 해서 괜찮다. 그게 뭐가 흠이 되냐 했더니 나한테 이제 되돌아오는 말이 자기가 무당이라고 밝히고 나서 자기한테 점을 봐달라고 하지 않은 사람이 내가 처음이라고 놀라더라고. 그래서 이제 그렇게 그 채팅에서 번호도 교환을 하고 그 당시에는 스마트폰이 아니어서 문자 주고받고 썸을 타다가 연애를 시작하게 됐는데 우선 좀 엄청나게 장거리였어. 그 시외버스로 무조건 한 번에 직통으로 가는 게 없었고 서울을 거쳐서 한 번 무조건 갈아타야 됐었거든.
그 당시에 이제 그분에게 가는 데만 해도 버스로만 다섯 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였으니까. 근데 썸을 타고 나서 이제 처음 만났는데 뭔가 좀 막 이게 사람 딱 봤을 때 막, 아, 이쁘다. 아, 뭐, 뭐 매력 있다. 뭐 약간 이런 게 아니라 그 뭔가, 뭔가 그 사람을 끌어당기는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?
무당이잖아. 걸린 거 아니야?
홀렸다기보다는 이제 그 당시에 연상이 처음이다 보니까 연상에 대한 환상이 있었던 것도 한몫했던 것 같아. 무튼 장거리다 보니까 그 애인 집에서 자게 됐는데 터미널이 좀 많이 떨어져 있더라고, 집이. 그래서 뭐 택시를 타야 되나 싶었는데 거기가 조금 이렇게 막 발전된 곳이 아니라서 내가 저녁에 늦게 떨어지다 보니 택시가 잘 안 잡혀서 걸어가게 됐거든. 그래서 무작정 이렇게 막 걸어갔는데 그 동네 돌아다녀 보면은 그 알지? 길 깃발 꽂혀 있는 거.
응.
빨간 색깔, 흰 색깔 깃발 꽂혀 있는 그냥 진짜 지나가다가 흔히 보이는 무당집. 근데 이제 단독주택인데 그쪽으로 들어가더라고. 그래서 이제 따라 들어갔지. 따라 들어갔는데 나는 지금도 한 번도 점집을 가본 적이 없어. 그때가 태어나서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는데 들어갔는데 막 그 향냄새 나고 입구에 이렇게 막 그 단지에다 막 쌀 같은 거 이렇게 막 모셔두고 들어갔는데 큰 방을 법당을 해놨더라고. 문은 닫혀 있었어. 문은 닫혀 있었고 그, 그 처음 간 날에는 처음 간 날에는 문은 닫혀 있었고 투룸이었는데 다른 방에 이제 본인이 생활하는 방이 있더라고. 그래서 그 방에 들어가서 이제 자고 다음 날이 됐는데 얘가 이렇게 일어나서 앉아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앉아 있으니까 내가 뭐해? 뭐 일어났어? 이렇게 물어봤겠지? 근데 멍하게 있더라고. 그래서 왜 그래? 잠 덜 깼어? 이런 식으로 물어보니까 갑자기 나한테 어젯밤이랑 다른 조, 조금 달라 목소리가. 다른 목소리로 아 조용히 해봐. 이래가지고 <laughs> 어 뭐지? 속으로 이 생각을 하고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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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앉아있는 거야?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 조용히 해봐. 나 초코 먹고 싶단 말이야. 이러는 거야. 일단 목소리 일단 톤이 좀 달라.
아,
그래서 시간을 봤는데 한 여덟 시에서 아홉 시? 아침 한 그 사이였거든. 근데 이- 그날이 토요일인가 일요일이었어. 그래서 내가 지금 시간이면은 그 슈퍼 열었을 거야. 가자. 초콜릿 사줄게. 이러니까 아, 아직, 아직 기다려야 돼. 이러는 거야. 그래서 <laughs>
무서워.
그래서 내가 아니야, 이 시간이면은 다 열어. 아무리 아무리 이렇게 번화가가 아니어도 동네 슈퍼여도 열어. 가자, 내가 사줄게 했지. 그러니까 아, 아니야, 있어 있어, 기다려야 돼. 그래가지고 일단 뭐 나보다 나이가 많으니까 기다렸지. 근데 갑자기 아, 됐다 됐다, 가자 가자 가자. 그래서 아, 열었다, 가자 이러길래 이제 갔어. 갔는데 진짜 아줌마가 그 갑판에 쳐놓은 그 천막 벗고 슈퍼를 열고 있는 거야.
응.
그래서 뭐지? 싶어서 들어가서 초콜릿을 사서 줬어. 근데 초콜릿 먹는데 막 맛있다고 막 엄청 좋아하더라고. 그래서 그 당시에 나도 어렸으니까 그냥 뿌듯한 거지. 아침에 뭐 먹고 싶다고 했는데 사줬고 난 그냥 아무 생각이 없었어. 그리고 나서 이제 집에 들어왔는데 갑자기 나한테 야, 동자가 너한테 고맙대 이러는 거야.
<laughs> 어,
그래서 내가 응? 뭐가? 이러니까 어, 동자가 잘 먹었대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아, 그래? 아, 마, 맛있게 먹었으면 됐지. 맛있게 먹으라 그래. 그냥 이러고 했는데 근데 그때 헤어졌었어야 됐어.
왜?
내가 <laughs> 아, 이, 이게 그 후로도 동자가 날 되게 마음에 들었나 봐.
어,
아, 몇 번 나오고
어, 그,
좀 많이 힘들었어. 얘를 사귀면서
어,
한 사귄 기간이 일 년이 조금 안 됐는데 진짜 하루에 헤어지자는 말만
어.
헤어지자는 말만 한 열 번? 헤어지자는 말만 한 열 번? 거의 숨 쉬듯이? 근데 이거를 내가 지금까지 이제 만났던 사람들 중에 정말 힘들었던 연애가 누구냐고 하면 그 사람이 두 번째거든. 첫 번째는 전애인인데 이거는 내가 이제 지금 이 분에 대한 얘기는 나중에 이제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내가 나중에 다음 썰에서 그때 다시 들려줄게.
<laughs> 아, 다음 썰이 궁금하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. 오늘 썰은 여기까지 할게. 오늘도 들어줘서 고마워.
안녕. <laughs>